안녕하세요. 오늘은 유병자 암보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유병자 보험은 많이 비싸다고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유병자들이 암보험을 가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병자 암보험의 종류는 상당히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삼이오 간편건강보험이 대표적으로 있고요. 그 다음에 지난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삼삼오 중할증 보험이라는 상품이 있고요. 그 다음에 오 년 이내 암만 따지는 암보험이 따로 있고요. 그 다음에 오 년 이내 암과 그 다음에 삼 개월 이내 입원이나 수술이나 추가 재검사만 보는 예, 간편보험이 따로 있고, 그 다음에 잘 모르시는데 이거는 무할증 암보험이라는 게 따로 있습니다. 자, 무할증 암보험은 자, 할증이라는 건 질병이 있으시기 때문에 보험료가 많이 올라가는 건데, 무할증이라는 건 일단 할증이 되지 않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병자 상품이긴 하지만 할증이 되지 않는 상품이죠. 그렇기 때문에 보험료 수준이 상당히 저렴할 수밖에 없는데요. 이 무할증으로 가입할 수 있는 질병을 이렇게 나열을 해봤습니다. 대표적으로 고혈압이 가장 많은데요. 그다음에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 이게 사실 대한민국 사람들의 만성질환이 가장 많은 예, 질병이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예, 뇌질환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심장질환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관절염이나 디스크 질환, 그 다음에 골다공증, 그 다음에 안구질환인 녹내장, 백내장, 그 다음에 예, 불면증이나 공황장애나 우울증으로 약을 드시는 분들도 유병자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이런 질병을 가지고 계셔도 예, 여러분들이 유병자 암보험을 가입하실 때는 그냥 비싼 보험이 아니고 조금 저렴하게 가입을 하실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나는 암진단금뿐만이 아니고 뇌혈관하고 허혈성 진단금도 넣고 싶은데, 그러면 그 상품에는 암만 들어가지 않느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서, 자, 뇌혈관하고 허혈성을 어떻게 넣는지에 대해서 일단은 조합을 알려드릴 건데요. 기본적으로 무할증 암보험을 따로 일단은 설계를 합니다. 그 다음에 뇌혈관 진단이나 허혈성은 중할증 보험 삼삼오죠. 요거는 이제 갱신형이기 때문에 최대 삼십 년 갱신형하고 갱신형을 이렇게 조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무할증 암보험을 선택을 하신 다음에 전통적인 방식의 삼이오 간편보험을 이렇게 비갱신형으로 조합해서 가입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무할증 암보험의 초간편 이 대 질환입니다. 초간편 이 대 질환이라고 얘기하는 건 뭐냐면, 예, 지난 영상에도 있지만 뭐 디비생명에 오 년 이내 뇌혈관이나 심장질환 진단이 없으면 뇌혈관하고 허혈성 심장질환이 천만 원씩 가입되는 이런 걸 이렇게 두 가지로 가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무할증 암보험과 그냥 일반 심사죠. 건강한 사람들이 가입하는 상품으로 심사를 받아서 할증 승인을 하는 방법이 있기는 한데, 일단 무할증 암보험하고 요렇게 따로 유병자 상품을 따로 조합하는 이유는, 예, 유병자 상품에 암진단금을 이렇게 같이 넣게 되면 비용 자체가 너무 비쌀 수밖에 없죠. 그래서 대략적으로 설계를 해보면, 예, 월납보험료가 이만 원 정도 이상은 차이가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를 조합해서 가입하시는 게 일단 가장 종합보험은 가장 유리하신 거고요. 그래서 일단은 갱신형 무할증 암보험과 비갱신형 무할증 암보험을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대해서 일단은 제가 설명을 해드릴 건데, 자, 갱신형 같은 경우에는 제가 써놨죠. 오십 세 이상이라고. 왜 오십 세 이상이냐면 갱신형은 최대 삼십 년 갱신까지 무할증 암보험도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십 세부터는 사실 삼십 년 보장이라고 하면 팔십 세까지 보장이 되는 거기 때문에 갱신형으로 가입을 하셔도 상관이 없다는 얘기고요. 비용 자체도 여기 보시면 오십 세 기준으로 일반암 진단금 삼천만 원 넣으시면 여성은 사만 원 초반대로 가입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비갱신형 같은 경우에 나는 갱신형이 싫어서 가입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그 이전까지 일단은 추천을 해드리는데, 여기 보시면 삼십 세나 사십 세 기준으로 일반암 진단금 오천만 원 정도 넣으시면 비용 자체가 사만 원, 오만 원, 육만 원 사이에서 해결이 됩니다. 암 진단금만. 그렇기 때문에 이런 무할증 암보험은 지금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이제 회사 같은 경우에는 농협손해보험의 상품인데, 다른 손해보험사에서도 이런 무할증 암보험은 나와 있는 상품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유병자라 하시더라도 암보험을 가입하실 때는 암보험 정도는 무할증 암보험으로 가입을 하셔야 다른 유병자 상품과 같이 조합을 해서 가입을 하시더라도 훨씬 더 비용적으로 저렴하게 가입을 하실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뭐 이미 가입하신 분들은 어쩔 수 없겠지만 앞으로 이제 유병자 암보험이나 예, 종합보험을 알아보시는 분들은 암 진단금 정도는 무할증 암보험으로 알아보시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